1회 2번 문제 보겠습니다. 자, 희천 일반 학생 15명의 키와 몸무게를 조사해서 나타낸 산점도라고 합니다. 자, 키가 150cm 이상. 자, 이상이니까 경계선 포함하죠. 자, 키가 175 이상이니까 얘 오른쪽에 해당하겠고요. 몸무게가 70kg 미만이니까 70kg 미만이면 요 녀석 아래쪽에 해당하겠죠. 요 두 녀석이 공통적으로 차지하는 영역이 이쪽 영역이고, 이때 경계선 포함하는 거죠. 미만이구나. 미만이면은 여기에서 여기 봐야 되죠. 얘는 미만이고 얘는 이상이니까 얘는 포함하는데 얘는 포함하지 않아야 되죠. 그러니까 요 두 녀석은 버려야 되겠네. 얘는 포함하면 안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몇 명? 두 명만 해당하는 겁니다. 두 명만. 그럼 요 두 명만 해당하는 거니까 학생 수는 2, 정답은 2번이 되겠네요. 조심하셔야 되겠죠. 이상인 경우에는 포함하지만 미만인 경우에는 포함하지 않죠. 그거 조심하셔서 문제 풀어야 되겠습니다.